안녕하세요 여러분, hoonilife입니다. 오늘은 먹는 게 아니고 그리고 요리도 아니에요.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지금 관광을 많이 못 오시, 못 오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삿포로, 제가 hokkaido 사니까 그래도 이 가을 가기 전에 한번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laughs> 출발해 보실까요? 가시죠.
はい、こんにちは。
はい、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いらっしゃいませ。どうぞ、ベロタクシーです。
ベロタクシー、はい。
はい。
これはどういうタクシーなんですか？
これは自転車のタクシーなんです。そしてドイツで始まったんです。
自転あ、ドイツで始まって、
はい。はい。で、札幌はじゅうにねんめになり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はい、どうぞ。
はい。はい、します。
はい。はい、頭、足元気をつけてください。
あ、はい。
スタートします。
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ちょうど真正面に見えますのが道庁ですね。
どうぞ。
hokkaido 庁真正面に見えます。
はい。
えっと、今の時速はまあきゅうキロからじゅっキロぐらいですね。
あ、これがきゅうキロからじゅっキロ。지금 시속 십 킬로미터. 아, 뒤에 저기 없나? 안 보이네. これ hokkaido に何台ぐらいあるんですか？
えっと、札幌にごだいあって、まあ、今日はこれいちだいしか走ってないです。
はい。ああ、すごいですね。
はい。え今日の札幌の最高気温の予想は、えー、じゅうに、さんどですね。
はい。じゅうに、さんど。
はい。
最高気温じゅうに、さんど。
はい、最高気温。えー、そして札幌の人口なんですけど、札幌の人口は大体にひゃくまん人です。
はい。にひゃくまん人。
はい、にひゃくまん人です。で、hokkaido 全体だとごひゃくさんじゅうまん人ぐらいですので、hokkaido 全体のさんじゅうごパーセントぐらいが札幌に集中してますね。
に、はい。ああ、すごいですね。都会ですからね。
そうですね、札幌都会ですからね。
ね。ね。はい。저기 향해 가는 겁니다, 지금. hokkaido 도청.
車の信号赤なんですけど、歩道は青なんです。
はい。はい。
これ押して歩くと人と同じ扱い。
ああ、なるほど。いいっすね。こういう時に。
はい。
아, 보입니다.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어요. 야, 근데 이게 옆에 되게 가깝다. 무서워요. 무섭다랄까? 옆으로 이렇게 쓰러지는 건 아닌가? 너무 약해 보여서. 버스. 아. 이 자전거 택시가 오늘이 올해 마지막 운행이래요. 야, 진짜 다행이다. 그러면 안 그랬으면 내년까지 기다렸어야 돼. 그리고 오늘 날씨가 좋아요. 어, 굉장히 흐린 날도 많거든요, 삿포로가. 근데 보세요. 야, 날씨 좋다. 어, 또 끌고 가는 겁니다, 아저씨.
ここも押していきます。
아, 入れるんですね。
はい、そうです。はい。
아, なるほど。
押していけば大丈夫。
아, 자전거니까 이렇게 끌고 들어가면 또 된다네.
ちょうど太陽の光が当たって綺麗ですよね。
綺麗ですね. 아, 딱 빛이 딱 비치면서 예쁘게 색깔 나오네요. hokkaido 도청 이런 느낌입니다. 아, 눈부시다. 아, 날씨 좋다.
はい、そうですね。
천팔백육십구 년. 아, 아, 그리고 한국어ね出てますね。
でもhokkaido ってああ、なるほど、書いてますね。
<laughs> すごいですね。
はい。
예. 한국말도 나와 있네요. 개척사의 탄생.
変わるまでお待ちください。
はい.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hokkaido 대학. 저 옆에 조금 올라가면 hokkaido 대학 있으니까, 어, 이거 일방통행이라 지금 돌아서 가야 된다고. 삿포로. 삿포로 역입니다. 삿포로역.
ここの左のあの、ヨドバシカメラも人気店ですよね。
아, 요도바시 카메라.
家 電製品。
가전제품 파는데 요도, 요도바시 카메라.
ヨドバシカメラ、はい。
아, 예, 사는 사람들이 자주 오는 요도바시 카메라. 굉장히 유명해요.
ここ hokkaido 大学の正面玄関です。
아, hokkaido 대학 입구 정면
今でですね、時速じゅうごキロぐらい出てます。
십오 킬로미터.
はい。
はい.
下り坂ですので、早いです。
はいはい. 이 hokkaido 대학교가 엄청 넓습니다, 진짜. 어, 역시 음, hokkaido가 땅이 넓어서 그런지 대학교 자체가요, 이게 완전히 뭐랄까 엄청 큰 공원? 공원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하여튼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그래서 여기 사시는 분들 많이 이렇게 시기가 되면은 이런 단풍 같은 거 보러 오시거나 관광객들도 많이 와요.
今日天気がいいから雪虫がいっぱい飛んでますね。
아, そっか.
この辺り、これも全部雪虫ですよ。
아, 유키요시.
この後ろについてるのは。
아, <laughs> 눈벌레가 여기 많이 붙어 있어. 안 보인다.
歩いていきます。
はいはい.
ここからずっとです。
아, すごいな。
すごいですよね。
素晴らしい. 아, 커플들이 또 딱이네. 또 여기 커플들 오면 또
真正面から。
こういう感じですね. 지금 이 도로를 사람들이 못, 위험하니까 못 가게 한대.
すごいですよね。
엄청 넓습니다. 진짜 넓어요.
자, 갑니다.
はい、どうぞ。
하이. 자, 삿포로 역에 다시 왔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토케이다이. 토케이다이. 토케이다이니까 시계탑 보러 갑시다. 맞습니다. 아주 유명한 hokkaido에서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아, 삿포로구나. hokkaido가 아니고 삿포로. 삿포로에서는 꽤 유명한 시계탑. 굉장히 관광객들도 많이 사진 찍고 그래요.
の方が写真撮ってますね。
어. 여기 이렇게. 근데 의외로 작다는, 그래서 사람들이 보고 놀랜다는. <laughs> 그냥 보고, 아, 뭐야, 이렇게 작어? 하고 깜짝 놀랜다는. 그런 의미에서도 명물이에요. 아예 안 보이나? 근데 이게 지어진 백오십 년 전에는 뭐 주위에 아무것도 없었대요. 이 주변에 이렇게. 대도시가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죠? 그냥 안에 들어가는 거 생략할게요. 나중에 따로 찍을 수 있으면 찍겠습니다. 자,
二条市場知ってます？
리제집 はいはいはいはい.
はい、二条市場行きたいと思います。
아, はい. 테레비탑, 테레비 타워? 뭐라 해야 돼? 테레비탑.
タワー。
테레비 타워. 굉장히 유명한, 제일 유명하지 않나? hokkaido 삿포로에서. 예. 그리고 이제 이쪽이 쭉 그 오도리 공원이라고 해가지고, 그건 나중에 제가 또 따로, <laughs> 그건 개인적으로 따로 찍을 수 있으면 찍을게요. 굉장히 유명한 겨울에 눈 축제도 하고, 지금 이 시기에는 어, 일단 건너서 가는 건가?
渡りますね。
별로? 제가 자주 오는 오도리 공원입니다. 어.
じゃあテレビ塔があるのが大通りのいっ丁目です。
이점에 はい.
大通りのいっ丁目、に丁目、さん丁目、よん丁目ってじゅういち丁目まで公園になってますね。
이점에서 주 이점에 주소로 말하면 일부터 열한 개 구로 이렇게 뭐야 나눠져 가지고 굉장히 길어요. 걸어서 가면 끝까지 가면 한 십, 음, 한 십 분? 십 분 안 걸리겠다. 쭉 공원입니다. 쭉 공원이에요. 아예 안 보여. 위에서 봐야 되는데. 이게 광학 렌즈가 있어야 돼. 아유.
あの、ジャンプ場です。 大倉山ジャンプ場です。
아, 점프죠. 아, 지금 안 보이는데 저쪽 보면 이제 유명한 점프대, 스키. 아, <laughs> 카메라 대한 見えないですね.
はい。
まあでもね見えますね.
うっすら見えますよね。
아, 눈으로는 보이는데 이게 지금 카메라는 안 보이네. 공원은 나중에 제가 따로 특집으로 좀 꾸며드릴게요. 일단은 공원도 되게 예쁜데, 아, 겨울이 오면 또 겨울공원. 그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니조이치바라는 시장이에요. 삿포로에서 조금 유명한 시장. 관광객들도 코로나 전에는 많이 왔는데, 그래서 저도 <laughs> 가까운 데 살면서 자주 오진 않았는데 보여드릴게요.
この薬屋さんが古い、一番古い薬屋さんですね。もうひゃく ねん以上経ってると思います。
아, 이 약국이 가장 오래된 샤크냉이죠.
はい。
백 년은 넘었대요. 어.
札幌で一番最初にできた橋です。
아, 삿포로에 가장 먼저 생긴 다, 다리래요, 다리. 어.
創成橋です。
소세바시. 어, 이 다리가 저도 <laughs> 건너만 봤지 처음 들었네.
で、ちょっと右曲が ります。今でしたら hokkaido 鮭が取れるので、はい。
はい。
あの、いくら丼とか、はい、美味しい時期ですよね。
はい。아, いいっすね. 오늘은 정확히 한 시간 코스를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빨리 이렇게 페달을 밟으셔가지고 빨리 도착을 했네요. 감사합니다. 딱 한 시간 코스. よんせんえんでしたっけ?
よんせん、よんせんえんです。
よんせん, 아, 사천 엔.
はい。
예. はい、どうも。
円のになります。
あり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じゃあまた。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はい、どうも、どうも、どうも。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今日せんえん、にせんえん、さんぜんえんですけども、もうちょっとま、まね、せんえん、にせんえん、さんぜんえんはね、きゅうひゃくえんとせんひゃくえんだわ。
あ、
食べてみて。ビール丼いっぱいして、真ん中でにひゃくえん取るよ。
はい。
どっかでも来るんですか？
いや、 <laughs> 自分で。
食べですね。
はい。
これ味わったらビールがいっぱい、ビールうん。
あ、
これ、きゅうひゃくえん。
あ、すいません。あ、ボタン指。まだ、見に、見に来た。あ、果物もですね。あ、あ、また来ます。 <laughs> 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イクラが多いね。야, 지금 사케가 철이라, 연어가 철이라 많다. 이쿠라하고, 뭐야. 삼천 엔, 삼천구백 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유명한 술, 술, 뭐야, 술집. 아주 아기자기한 가게들이 많아요. 술꾼들한테는 인기가 많은 area이기도 합니다. 제일 비싼 게 오천사백 엔. 오천사백 엔이네. 응. 그리고 건어물 종류가 또 많이. 에이히레도 있고.
연어 말린 거예요. hokkaido 되게 유명하죠. 사케토바라고. 거의 천 원인데. 어, 아와비. 아와비. 육백오십 엔. 어, 엄청 커요. 또 식사하시나? 뭐 놓으시는 거 뭐. 어, 저게 뭐야? 엄청 크다. 아사리. 아사리 엄청 커요. 장난 아니야. 이거 이 눈으로 확인이 되나? 엄청 커. 제첩. 보탕에비. 와, 어딨어? 삼천이백 원. 모형이네, 모형. 이쿠라동 이천팔백 원.
よかったら中でお食事もできます。
아, 何時までですか?
さんじまでなんですよ。
아, 아. 다음에 올게요, 아줌마. 자, 이렇게 유명한 니조이치바. <laughs> 막상 보니까 별거 없죠? 이렇게 밖에 나와 있다는 게, 이렇게 도심 한복판에 있다는 게 조금 관광객들이 오기 편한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유명한 것 같고, 뭐 내용물은 그렇게 뭐 크게, 어, 한국하고 크게 다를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도심 속의 작은 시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것도 hokkaido 명물들이 많이 있는 해산물 시장. 이 강을 늘 보면서 느끼는 게, 강은 보통 북에서 남으로 흐르지 않나? 근데 이거는 남에서 북으로 흘러요. 왜 그러지? 누가 아시는 분 있나? 강에 대해서. 자, 어떠셨나요, 여러분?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hokkaido는 금방 추워져요. 지금 어, 찬바람이 또 부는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은 뭐 먹방이 없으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여러분들한테 꼭 한번 전달해드리고 싶었던 그 삿포로 소개 영상도 좀 짤막하게 된 것 같으니까, 그리고 저도 오랜만에 기분 전환도 한 것 같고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후니아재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